안녕하세요. 집콕과학놀이 함께할 현주쌤이에요. 오늘 함께할 과학놀이는 카레로 그린 그림. 카레로 그린 노란색 그림을 붉은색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노란색으로 바꿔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함께 해볼까요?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이건 카레 색소인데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줄게요. 카레 세 티스푼에 알코올 삼분의 일 컵을 넣은 다음에 잘 저어주면 카레에 들어있던 강황이라는 식물에서 노란색 색소가 녹아나와요. 카레가 왜 노란색인지 이젠 알겠죠? 카레 색소가 잘 우러나서 노랗게 되었네요. 이거는 가루비눗물인데요. 가루비누 두 티스푼에다가 물 삼분의 일 컵을 넣은 다음에 잘 섞어주면 가루비눗물이 돼요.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은 종이는 종이 위에 올려놓고요. 이렇게 하면 바닥에 묻지 않아서 깨끗하게 활동할 수 있어요. 봄이니까 삐약이를 그려볼게요. 봄이니까 꽃도 그려주고 카레 색소로 그림을 다 그렸으면 말려주세요. 이렇게 흔들면 카레 색소에 들어있던 알코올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면서 그림이 잘 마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땐 면봉이 서로 섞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그림이 다 말랐거든요. 이제 쓴맛이 나는 염기성 비눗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카레 색소 위에 비눗물을 묻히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죠? 이렇게 돼요. 꼬리도 한번 칠해볼게요. 꼬리, 붉은색으로 변해라. 야! 이렇게요. 꽃도 붉게 바꿀 수 있거든요. 염기성 비눗물을 카레 색소로 그린 그림 위에 칠해주니까 이렇게 그림이 붉게 변했어요. 색깔의 변화로 산성인지 염기성인지를 알려주는 것을 지시약이라고 하는데요. 카레의 노란 색소는 염기성을 알려주는 지시약이에요. 오, 색깔이 붉게 변했죠?
이렇게 카레 색소로 그린 그림 위에 쓴맛이 나는 염기성 비눗물을 묻히면 붉게 변해요. 그럼 식초를 한번 묻혀볼까요? 식초는 신맛이 나는 산성이에요. 음? 그림의 색깔이 변하지 않네요. 그럼 이렇게 붉게 변한 곳에다가 식초를 한번 묻혀볼게요. 어? 원래의 색으로 변하고 있네요. 쓴맛이 나는 염기성 비눗물은 신맛이 나는 식초, 산성인 식초를 만나면 힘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본래의 색인 카레의 노란 색소 색깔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죠? 띵, 띵, 띵. 여기도 한번 변하게 해볼까요? 여기도? 꼬리 색깔을 바꾸게 하고 싶으면 염기성이 칠해진 곳에 산성을 묻히면 돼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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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때요? 본래 색으로 돌아가고 있죠? 오늘은 카레의 노란 색소가 지시약인 것을 이용해서 염기성 비눗물과 산성 식초로 색이 변하는 그림을 그리는 과학체험 활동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활동하고 과학과 친해지기 바래요. 그럼 안녕, 안녕.